예, 오랜만에 사과나무 앞에 와 있는데요. 자, 보시는 거는 부사입니다. 부사 사과나무고 지금 이제 팔 년생 돼가는 나무인데, 어, 올해는 정말 사과 키우기 어려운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뉴스 봤더니 많이 보셨겠지만 지금 물가가 엄청 올라서 특히 사과 가격이 한 개에 뭐 삼천 원, 사천 원 한다고 그래요. 뭐 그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해가 됩니다. 저도 지금 올해는 사과 농사가 완전 망했는데, 어, 보시는 것처럼 잎이 없어요. 잎이 갈반병 걸려서 많이 떨어졌고, 예, 또, 어, 열매도 사과도, 어, 탄저병 걸려서 다 많이 썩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주에도 거의 한 박스를 따서 버렸는데, 뭐 열리기도 워낙 많이 열리긴 했지만 뭐 올해 이런 경우에는 처음입니다. 저도 계속 그 병충해 방제를 해준다고 계속 이 주 간격으로 해줬는데도 날도 뜨겁고 또 습-, 뭐, 어, 또 습하고 계속 이러면서 병충해가 이 퍼지는 속도가 더 빨라요. 자, 보세요. 이 잎들도 보면 이 계속해서 이제 갈반병이 이제 생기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되면 이제 요렇게 이제 또, 어, 변하면서 다 떨어지거든요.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잎이 다 떨어지고 이렇게 새로 나는 애들이, 어, 새파랗게 다시 이렇게 나야 되는데, 요렇게 이제 새파랗게 이제 나야 되는데, 이렇게 나면서도 또 갈반병이 와요. 이게 한번 퍼지면은 계속해서 퍼지는 거라서 이 농약을 해도 소용이 없는데, 잎이 없다 보니까 또 사과 알이 작고, 예, 광합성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과 알이 작고 또 병충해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어, 다행히 뭐 새는 안 오는데요. 이렇게 새 오지 말라고 이런 것도 반짝이도 붙여놓고 막 했는데도, 어, 그거보다도 일단 썩습니다. 많이 썩어요. 이렇게, 예, 탄저병 걸리는 것들이 많고, 또 벌레들이 와서, 음, 먹는 것도 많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갈라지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예, 열과 현상이 일어나서 갈라져서 또 이렇게 이제 비가 오니까 또 썩고, 이런 것도 보세요. 이거 좀 멀쩡한 애들인데 이렇게 이제 금이 갈라지잖아요. 이러면 이제 또 썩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알이 굉장히 굵고 좋은데, 어, 또 열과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또 이제 썩고 계속 이렇습니다. 이게 수확하려면 지금 두 달은 더 있어야 되거든요. 보통 서리 한번 마치고 이제 십일월 말 정도에 김장할 때 저는 이제 이 부사를 수확을 하는데, 아직도 두 달이나 남았는데 이렇게 막 썩어가니까 속상합니다. 저렇게 갈라지는 애들이 많아요. 이렇게 또 비가 오잖아요. 오늘 내일 계속 또 비가 오는데, 그러면 저 갈라진 틈으로 또 물이 들어가고 또 썩고, 또 고온 현상 때문에 또 열과 현상에서 또 썩고 계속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 옆에 있는 건 알프스 오토매인데요. 얘도 뭐 지금 잎이 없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다 익었어요. 얘는 사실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올해 기온이 워낙 높으니까 벌써 다 익었어요. 얘도 어, 보통은 제가 이 부사 따기 바로 직전에 이 알프스 오토매를 땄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벌써 빨갛게 다 익었고 몇 개 따서 먹어보니까 맛이 들어가지고 이제 얘네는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도 보시는 것처럼 잎이 다 떨어지고 열매도 많이 떨어집니다. 이게 썩어서 그렇고 얘도 갈반병이 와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 병충해 방제를 해도 어, 약효가 안 먹히네요. 어, 굉장히 올해는 어, 사과 키우기에 진짜 어려운 기후인 것 같아요. 어, 다른 과수원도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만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또 자, 지나가다 보니까 또 잘 크는 나무들은 잘 커요. 그런데는 관리를 잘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계속해서 이렇게 잎들이 이렇게 병들어서 음, 광합성을 제대로 못하니까 알이 안 크고 어, 계속 그렇습니다. 저 매달아 놓은 건 크레졸이에요. 크레졸 새 오지 말라고 크레졸 물에 십분의 일 비율로 섞어 가지고 이렇게 매달아 놓은 건데 뭐 새들이 쪼은 흔적은 없습니다. 아, 이쪽에도 이것도 이제 부사인데요. 여기도 지금 보면 열매가 워낙 많이 매달렸어요. 제가 올해 적과를 더 해줬어야 되는데 적과를 많이 안 해줘서 좀 씨알도 굉장히 작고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잎이 많이 떨어져요. 여기도 똑같이 갈반병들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예, 갈색 점무늬병, 그러니까 이런 병들이 이제 계속 생겨서 이런 매달리는 이런 애들은 여기 잎이 있어야 광합성을 할 텐데 이것도 이제 병 들었으니 또 떨어지겠죠. 그럼 광합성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과일도 이제 병이 들고 요런 애들은 벌써 썩죠. 예, 요런 애들은 이제 벌써 이제 탄저병이 걸린 겁니다. 벌레를 먹었거나. 어, 제일 이제 안타까운 건 이렇게 갈라지는 것들입니다. 이 갈라지는 것들은 내일 따가지고 그냥 이 상태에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토마토 갈라지듯이 이렇게 갈라져요. 예. 참 이런 경우도 처음 보는데 이게 낮에 뜨거우니까, 예. 이 물을, 나무가 물은 또 많이 머금고 있고, 예. 낮에는 또 뜨겁고 그러면은 이 열매가, 예, 토마토 갈라지듯이 다 갈라집니다. 이런 것들이 눈에 많이 띄어요. 요것도 갈라지고 있네. 여기도. 예. 그 이런 것들은 백 퍼센트 이제 썩습니다. 백 퍼센트. 예, 갈라진 상태에서 있질 않아요. 여기도 썩, 여기도 갈라지고 있고, 요것도. 예. 아, 정말 올해는 백, 배도 그렇고 사과도 그렇고 뭐 복숭아도 그렇고 다 수박도 엄청 비쌌잖아요.
어, 뭐 기후 탓만 하기에는 뭐 그렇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평년처럼 관리를 해도 안 되니까 음, 뭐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지금 올해 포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수확을 잘 했는데 포도는 열대과일이니까 괜찮잖아요. 근데 이런 사과나 이런 것들은 어 뭐 정말 이제 대구에서는 키우기 어렵다고 할 정도로 강원도로 올라가야 이제 키울 수 있다고 하는데, 올해 이, 여기 열려있는 것 반만 건져도 저는 성공이라고 봅니다. 예, 앞으로 남은 이 개월 동안 어 이제 소독은 한 번 내지 두 번만 더 해줄 거고요. 한 번만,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더 해줄 건데, 어쨌든 최선을 다 해봐야죠. 근데 이렇게 이제 다 병 들어가니까 이게 비가 오면 더 급속히 이제 이게 더 퍼지거든요. 이 습하면은 이 포자들이 퍼져가지고 더 하는데, 예, 뭐 내년 농사에 지장이 없, 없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걱정입니다. 올해는 그렇다 치더라도 어, 이 병이, 병이 또 살균을 제대로 못하면 어, 내년까지 또 이 번식이 될까봐 약간 그게 걱정이고요. 이 알프스오토매는 보십시오. 이게 꼭 꽃 같죠. 그래서 저는 알프스오토매를 이렇게 조금 키우는데, 어, 이 수분수 역할도 하니까요. 이 부사나무 이 수분, 수분수 역할도 하니까 키우는데 이렇게 볼 땐 또 예뻐요. 근데 속속들이 또 들어가서 보면 얘도 어, 병충해 썩은 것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도 내일은 조금 따서 먹으려고 하고, 이 알프스오토매는 그 사과즙을 내려, 내려도 이 수분이 많지는 않아서 굉장히 어, 즙이 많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이제 과일 케이크나 이런 데코레이션 같은 거에 많이 쓰는데 즙이 많지는 않습니다. 단점은. 예, 너무 또 오래 놔두면 얘가 푸석푸석해져요. 어, 좀 아삭아삭할 때 이제 따서 먹어야 식감도 있고 한데 지금이 딱 맛은 그렇게 들었습니다. 예. 부사 어, 아직 두 달 남았는데 어, 지금 밑에도 제가 오늘 잔디를 다 깎아줬어요. 이 풀들이 또 많으면 계속 병충해들이 더 창궐을 하니까 밑에도 깔끔하게 어, 이렇게 깔끔하게 다 풀은 다 베줬는데, 어, 비가 오니까 분명히 또 어, 날이 조금 선선해지고 하면 이 새싹들이 또 조금씩 올라와요. 이게 뭐 그렇게 해야 또, 또 내년에 성장에도 좋고. 그런데 이렇게 이제 병 들어서 죽어버리면 사실 아무 소용이 없죠. 예. 어, 잎이 많이 없어서 대신에 광합성, 햇빛이 이제 투과는 잘 될 텐데 잎이 광합성을 못한다는 단점이 지금 있는 거죠. 궁금합니다. 저도 이게 수확할 때까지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얘네가 어, 지금 보고 있는 거에 어느 정도의 수확을 할지. 저는 정말 거짓말 안 하고요, 절반만 수확해도 성공이라고 할 정도로 올해는 최악의 어, 사과나무 키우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어, 겨울에 가을 이후에도 사과값은 계속 비쌀 걸로 저는 보고요. 지나가다 보면 거의 다 그렇더라고요. 다 탄저병 걸려가지고 썩고 떨어지고, 또 병충해가 뭐 계속 담배나방 같은 것들은 뭐 계속 죽지도 않으니까 계속 또 번식이 되고, 어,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보면 진딧물들이 아직도 이렇게 있는데, 오늘, 어, 오전, 오전에 아침에 이제 소독을 한번 해줬거든요. 지금 비가 오긴 하는데 그래도 도저히 그냥 놔둘 수 없어서 소독을 한번 해주긴 했는데 뭐 이미 늦은 것 같습니다. 얘네는 이런 병이 오기 전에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했어도 계속 병이 생기네요. 자, 이 정원에 사과나무 한 두 그루 이렇게 심어놓고 키우는 것도 재미가 쏠쏠한데, 이것도 잘 커야 또 재미가 있지, 이렇게 이제 병충해 생기고 그러면은 신경질도 나고 또 관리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어, 참 뭐 희비가 좀 엇갈리기도 합니다. 또 다음에 요 보시고 있는 허수아비가 지금 계속 지키고 있는데 새들은 안 오지만, 어, 얼마나 수확을 할 수 있을지까지 한번 끝까지 한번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